군대. 아, 너네들이 군대 갔다 오는 걸 좋아한다. 선생님 군대는 안 좋아하는데 갔다 오는 건 좋아해. 자, 2차 방정식 하고 오늘 마무리할게요.
네.
2차 방정식의 풀이. 여기서 선생님이 설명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 단어에 우리가 이제는 좀 반응을 해야 된다. 2차 방정식이라는 단어에 반응을 해야 된다는 건 뭐냐면 여기에 요런 단어가 있죠. 그쵸? 2차 방정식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에서 여기가 2차 방정식이라는 말이겠지. 그치?
네.
근데 우리가 반응해야 되는 건 뭐냐면 2차 방정식이야? 그러면 a는 0이 아니겠구나. 이 써놓으세요. 써놓으세요. 그러니까 이거 틀린 거야. 방정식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을 풀어라. 이거랑 2차 방정식을 풀어라 라고 하는 문제는 다른 문제라는 거지. 틀린 문제야.
음.
같은 문제 답이 틀려요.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 2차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여기 살아있어야 돼. 뭔 말인지 알겠지?
네.
저기 없으면 2차 방정식이 아니지. 아니야? 그럼 요 방정식은 2차 방정식이야?
아닐 수도 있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지. 이거 우리가 반응하지 못하면 고딩 모드로 업그레이드가 안 되는 거야. 중딩 레벨에서 그냥 계속 우리가 문제를 쳐다보게 된다는 거야. 이게 2차 방정식이 아닐 수 있다는 건 문제를 풀 때 어떻게 시작해야 된다? 그러면 2차 방정식인 경우에는 답이 어떻게 되느냐? 2차가 아니면 답이 어떻게 되느냐에 대해서 나눠서 생각해야 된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니?
네.
그래, 2차 방정식이면 어떻게 풀 거야? 2차 방정식 어떻게 푸는지 몰라?
그래 공식.
근의 공식, 근의 공식. 이렇게 풀면 돼. 이거 뭐 별로 의미, 인수분해를 이용한 풀이? 인수분해 되면 하지 뭐. 안 되면 근의 공식.
네, 그래 공식.
근의 공식은 몇 차 방정식에만 있는 거야?
2차.
2차 방정식이야. 뭔 말인지 알겠지?
네.
3차 방정식 근의 공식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따로 있어요.
3차 방정식 근의 방정식이 존재한다. 근데 근의 공식이 너무 복잡해.
어,
근의 공식이 길어. 이렇게. 이런 경우엔 이거고, 이 경우는 이거고, 이거 이렇게 돼 있어요. 4차 방정식은 근의 공식이 있을까 없을까?
있죠.
4차 방정식, 4차 이후의 방정식은 근의 공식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게 증명돼 있어요.
웃긴 말이죠, 그렇죠? 근의 공식이 없다는 걸 누가 증명했어? <laughs> 아무튼 우리는 뭐 관심 없고요. 2차 방정식이 인수분해가 되면 하면 되고요. 인수분해 안 되면 근의 공식 하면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게 전부 다야. 이 뒤로 있는 건 전부 다 조금 특수한 2차 방정식 어떻게 풀 거냐, 그냥 그런 것들을 알게 되는 건데, 중요한 건 뭐라고? 우리는 요거랑 요거를 구분해낼 수 있어야 된다. 2차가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되니까 A가 0이면 뭐가 남죠?
E
bx 더하기 c는 0이 남죠? 이건 어떻게 풀어? 1차 방정식은 어떻게 푼다고?
다 X X
B가 0인 경우와 b가 0이 아닌 경우로 나눠서 풀죠. B가 0이 아니면 마이너스 b분의 c가 되고요. B가 0이면 어떻게 푼다고?
할 수 없다.
C가 0이면 해가 무수히 많다.
무슨 많고
C가 0이 아니면 해가 없다.
무슨 없다.
이거 아까 얘기를 안 했네, 그러고 보니까. 해가 무수히 많다. 전문용어로 하면 조금 어려운 한자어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마늘다.
해가 무수히 많다.
마늘다.
해를 정할 수 없다 해서 부정. 부정.
주라.
해가 없으면
무 무정.
뭐라고 할까요? 네. 불능이라고 합니다. 불능. 해가 없다. 불가능하다. 불능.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선생님이 알려주고 싶은 뭐라고? 이거 반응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 요게 사실은 이제 고수들 사이에서 저거를 캐치해내느냐 못하느냐가 결국은 그 조금의 차이를 만들어내게 되거든요. 중요하니까 해주시고요. 다음 이제 좀 이상한 방정식들을 합니다. 중학교 때는 안 했던 2차 방정식들. 절대값이 있으면 어떻게 할까요? 절대값이 있으면 절대값을 없애고 풉니다. 간단하죠?
네.
어떻게 없앨까?
절대값을 씌워서
절대값을 없애는 방법. 절대값 어떻게 없애? 이런 방정식. 이런 방정식이 있어. 여기 절대값이 들어가 있나요? 이런 거 어떻게 푼다고? 절대값을 없애고 푼다. 어떻게 없애? 범위를 나눈다. 범위를 나눈다. 절대값 x는 x가 양수일 때는 x지만 x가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 x니까 범위를 나눠서 푼다. 그런데 범위를 나누고 난 다음이가 조금 이제 뭐랄까 생소하죠. X가 양수일 때 0 포함이에요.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2는 0을 풀 건데 이거 어떻게 풀 거야?
2 1
2, 1
마이너스 1 밑에
마이너스 1이 아래쪽에 이렇게. 그럼 x는 1하고
2 아 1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2네요.
마이너스 2.
그쵸?
네.
이때 요걸 지워야 된다는 거야.
그렇네요.
그치? 왜냐고? 양수일 때만 요 방정식이 이렇게 되니까. 요거를 해주는 게 우리가 여기서 연습해야 되는 거다. 트레이닝 해야 되는 거다. 반대로 x가 음수면 어떻게 하겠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은 0 하고요. 1, 2 마이너스 플러스 x는 2하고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마이너스 1 어떻게?
이거를 지워야 되죠. 그렇죠? 왜냐면 음수니까. 뭔 말인지 알겠지? 요거 해야 된다. 요거 헷갈리면 이렇게 틀리고 짜증이 팍팍 난다. 뭔 말인지 알겠죠? 다음 페이지. 자, 여기 필수유형 문제는요, 그냥 계산 문제니까 열심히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너네들 산수를 괴롭히는 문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근의 공식을 쓸까?
아니요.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냥 앞에다가 루트 2 더하기 2를 양변에다 곱해줘서 최고차 계수를 우리가 좀 다루기 편안한 숫자로 바꿔준 다음에 풀어줍니다. 3번 같은 문제가 있어요. 방정식하고 항등식이 합쳐진 거죠. x에 대한 2차 방정식의 실수 k 값에 관계없이 이거 뭐죠?
K가 0이어도 되고 1이어도 되고 2이어도 되고.
K에 대한 항등식이라는 뜻이죠. 그렇죠?
네.
자, 이때 x는 마이너스 1을 근으로 가질 때 이런 문제가 나오는데요. 요거는 기억을 해놔야 돼요. 근이면 대입한다.
헤드.
근이면 대입한다. 근이라고 했으니까 x에다 마이너스 1을 넣으면 성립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네.
대입하면. 대입한 다음에 얘가 뭐니까? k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정리해줘야 돼. k가 붙어있는 애랑 안 붙어있는 애랑. 정리하면 k의 계수 쪽도 0이고 안 붙어있는 쪽도 0이다. 이렇게 해서 풀어주시면 되고요. 뭐 설명을 간략한 거는 직접 풀어보고 질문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했으니까 일단 해보신 다음에 질문 다시 하시도록 하시고요. 다음 페이지. 절대값이 있네요. 어떻게 한다고? 절대값을 없애고 푼다. 절대값을 없애는 방법은 어떻게? 범위를 나눈다. 얘는 범위 어떻게 나누면 되니?
네.
윤기야, 이거 범위 어떻게 나누면 될까? 절대값을 없애기 위해서.
일단 절대값 푼 다음에 t를 넘어와요.
그렇죠. 이걸 어떻게 풀 거냐 이거지.
2를 나눠요.
범위를 나눠야 되죠? 이거는 범위를 어떻게 나눠야 돼? x가 뭐? 2분의 1보다 클 때랑 2분의 1보다 작을 때. 2분의 1을 어떻게 알았네?
네.
2분의 1인 건 어떻게 알아?
X가
여기를 0으로 만드는 x값을 기준으로 나누는 거예요. 오케이? 여기를 0으로 만드는 x값보다 크면 어떻게 될 테니까 이게 양수가 될 테니까, 작으면 음수가 될 테니까. 절대값은 절대값 안에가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절대값을 벗는 방식이 틀려지잖아요. 그쵸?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다. 이거 알아? 이거?
가우스.
가우스 어떻게 할까? 가우스를 없애고 푼다. 가우스 어떻게 없애요? 가우스 없애는 방식은 단원마다 문제마다 많이 틀린데요. 이렇게 숫자의 범위가 있는 경우에는 요거 범위를 나눠준다. 자, x가 1부터 3까지네. 그럼 가우스 x가 가질 수 있는 값은 뭐랑 뭐가 가능할까?
2,
2, 1도 가능하죠. 그렇죠?
네.
3은 돼, 안 돼?
안 돼요.
그럼 뭐랑 뭐랑 가질 수 있다고?
1, 2.
1, 2를 가진다. 그럼 그걸 나눠주는 거야. 언제 가우스 x가 1이야? 언제?
1점 몇
언제? 요 범위 중에서 언제 x가 1보다는 크지만 2보다 작으면 가우스 x는 1이다. 그러면 요 방정식은 어떻게 되니까 x제곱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는 0이 된다는 거죠. x값이 나오겠죠? 그쵸?
네.
나오면 그 중에서 요 범위에 있는 거 빼고 한 놈만 또 취해준다. 둘 다 없을 수도 있어요. 뭔 말인지 알겠지? 그 다음엔 뭐? 가우스 x가 무슨 값을 또 가질 수 있다? 2를 가질 수 있다. 언제? x가 어디부터 어디까지? 여기는 이퀄 안 넣어주면 안 돼요. 오케이? 여기 이퀄 안 넣으면 2가 빠지게 되니까 2부터 어디까지? 3일 때는 가우스 x가 2가 되니까 그때는 x제곱 마이너스 2 마이너스는 0을 풀면 x는 또 뭐가 나오겠죠? 그쵸? 이 중에서 요 범위 안 맞는 거 지워줘야 되는 이게 힘든 거야 사실은. 트레이닝 안 되면 이게 힘들어. 계속 놓쳐. 그리고 이런 문제는 이렇게 범위를 나눠서 풀어야 된다는 것도 기억해야 돼요. 뭔 말인지 알겠니?
네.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고등학교 수학이 어려운 거는 볼 때는 그렇게 하는구나 이렇게 아는데 내가 재현해내기가 힘들어요. 중학교 때보다 재현하기가 힘들어. 이제 연습을 더 많이 해야지만 내가 재현을 할 수가 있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재현할 준비를 하는 게 곧 시험 공부예요. 고등학교 때. 풀 줄 아는 문제를 또 풀고 또 풀어가지고 실제 시험 문제에서 조금 틀리게 나왔을 때 그거를 해결할 수 있게 반복 훈련하는 게 시험 공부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다. 활용은 뭐 여러분들 뭐 책 많이 읽으셨으니까 활용 문제는 뭐 할 수 있겠죠.
오케이.
어? 숙제네요. 그쵸? 또 다른 연습 문제 숙제고요. 이렇게 해서 연습 문제 끝까지 숙제 해오시고요. 판별식부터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할게요. 오늘의 숙제는 어디라고?
뒤에 연습 문제.
연습 문제까지 풀어볼까요?